이처럼 재개발 물건이 기존 아파트에 비해 저평가되어 있거나 비슷한 가격이라면 관리처분인가를 바라보고 있거나 관리처분인가 이후라면 제가 직접 만난 서울 투자자처럼 고민 없이 과감하게 들어가는 것도 좋은 전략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오로지 울산 투자만 바라보고 있는 분이 계시다면 먼저 부울경 전체를 바라보시고 그 다음 대대광 지역 그리고 서울 이렇게 전국 단위를 바라보셨으면 합니다. 반갑습니다. 주슨생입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제 투자 전략은 소형 아파트나 빌라 경매 낙찰을 통해 고정적 현금 흐름 창출과 신축에 비해 상대적으로 적은 비용이 들어가는 신축 옆 구축 투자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늘 부동산 시장은 단편적이지 않기 때문에 제가 언제 어떤 상황에서도 수익 실현이 가능하도록 투자 다변화를 위해 공부를 게을리하면 안 된다라는 점을 늘 가슴속에 새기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재개발 쪽으로 공부를 하고 있고 투자도 하고 있는데요. 재개발이라 하면 많은 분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프리미엄만 중요하게 여기는데 저는 감평 이후부터는 최종 취득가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최종 취득가는 내가 매수한 금액과 조합원 분양가에서 권리가액을 뺀 추가 분담금을 더한 금액이 되는데요. 결과적으로 재개발 투자란 재개발 구역에서 신축에 입성할 수 있는 권리를 취득하고 그 신축의 최종 취득가액이 준공 당시 고평가인지 저평가인지 판단하는 능력이 곧 재개발 투자의 성패이기 때문에 그 재개발 구역 인근의 신축부터 구축까지 가격들의 역사를 이해하고 앞으로 흘러갈 전망을 수요 공급 분석을 통해 예측할 수 있다면 저는 저가에 매수할 수 있는 재개발이 부동산 투자의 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더 저렴하게 취득할 수 있는 것은 부동산 경매도 있지만은 좋은 위치의 신축은 경매로 나왔다 하더라도 이 채권자와 소유자가 상호 협의해서 처분하는 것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경매 취하가 자주 일어나기도 합니다. 현재 울산에서는 남구 비 공팔, 중구의 비 공오, 공사가 많은 투자자들이 눈독을 들이고 있고, 남구 비 공팔의 경우 일각에서는 지금 매수하기에는 상당히 높다, overshooting 가격이다 라고 하는 분들도 꽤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저는 부동산 투자를 평생 할 사람이기 때문에 늘 보수적으로 접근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일 등에 투자하는 것이 정답이겠지만은 그래도 이 등과 삼 등에 투자하는 것도 수익 실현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지금 일 등에 가려 빛을 못 보고 있는 물건들을 꾸준히 찾아보는 것이 어떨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서론이 다소 길었는데요. 최근 제가 한 중개업소에 갔다가 우연히 중구 비 공오를 계약하는 광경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서울에서 두 사람이 왔고요. 매도자가 나이가 좀 있어 보여서 당연하게 조합원 입주권 양도겠거니 라고 추측을 했고요. 아무튼 계약을 마치고 나가길래 소장님께 그분들이 무슨 매물을 계약했는지 물어보니 비 공오 로얄층 로얄동 매물을 공동투자로 계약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중구 비 공오는 올해 하반기에 일반 분양할 예정이기 때문에 현재 오를 대로 최대한 올라 있기도 합니다. 이분들은 취득세 사 점 육 퍼센트 포함하여 최종 취득가 오억 오천에 B 공오 알알을 계약하셨는데, 여기서 저는 여러 가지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하나, 결국 강화된 수도권 규제는 수도권 투자자들을 전국 단위로 이동시키게 마련이다. 둘, 기존 아파트 투자는 실제로 임장을 가야지만 투자 결정을 백 퍼센트 완성할 수 있지만 재개발 같은 경우 손품만으로 충분히 투자 결정을 할 수 있다. 셋, 외지 투자자는 중구 B 공오, 준공시, 로얄층 로얄 등의 경우 육억 오천까지 기대하고 있다. 이들이 이렇게 과감한 베팅한 배경에는 약사 더샵과 육옥 동원 로얄두크 이 차의 신고가 갱신이 이어지기 때문이라 보입니다. 남구에서 신축인 대연 더샵과 수암 힐스가 치고 나갔다면 중구는 이천십칠 년식 약사 더샵과 이천십사 년식 육옥 동원 로얄두크가 치고 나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해볼만한 베팅이라 생각했던 거겠죠. 이처럼 재개발 물건이 기존 아파트에 비해 저평가되어 있거나 비슷한 가격이라면 관리처분인가를 바라보고 있거나 관리처분인가 이후라면 제가 직접 만난 서울 투자자처럼 고민 없이 과감하게 들어가는 것도 좋은 전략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오로지 울산 투자만 바라보고 있는 분이 계시다면은 먼저 부울경 전체를 바라보시고 그 다음 대대광 지역, 그리고 서울, 이렇게 전국 단위를 바라보셨으면 합니다. 자, 오늘 이야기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주위 지인들에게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